존경하는 박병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, 안산단원갑 고영인 국회의원입니다. 저는 오늘 4.16 진상규명 자료 조작에 관한 수사를 위해서 특검을 요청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 토론으로 나왔습니다. 본 내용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국민의힘 의원들께 묻고싶습니다. 4.16 당시의 진상을 규명하고 그래서 그 원인을 밝혀서 다시는 이 땅에 그런 참사가 없도록 하겠다는 것에 대한 진정성을 묻고싶습니다. 2014년 4월 16일 우리는 티비를 통해서 똑똑히 목격했습니다. 250명의 아이들을 포함한 304명의 무고한 목숨들이 우리가 지켜보고 있는 티비에서 서서히 수장되었습니다. 우리가 볼 때는 충분히 구조하고도 남을 시간이라고 국민의 상식으로 판단했었습니다. 그러나 그 상식은 순식간에 물거품이 되고 우리의 절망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. 4월 16일 왜 그러한 충분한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을 비롯한 청와대는 무엇을 했는지, 왜 구조를 안 했는지, 또 왜 아이들에게는 밖으로 탈출하라고 지침을 내리지 않았는지 우리는 지금 7년이 가까운 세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우리는 그 영문을 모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론에 떠밀려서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했지만 명분은 조사위원회고 실제 내용은 온갖 세월호에 대해서 왜곡된 시각을 갖고 있는 특조위원들을 국민의힘 대표로 내보내서 온갖 방해를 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조사는 계속 연장되고 방해되고 왜곡되어서 지금까지도 어제 우리가 다시 사참위를 연장해야 되는 이런 순간까지 왔던 것입니다. 국민의힘 김종인 위원장과 주호영 대표께서는 봉하마을을 방문했고 또 5.18 묘에 가서는 무릎까지 꿇었습니다. 기존의 잘못된 본인들의 당의 역사의식을 바꾸고 국민을 위한 새로운 정당이 되겠다고 그러한 모습을 보이기 위함이었습니다. 그렇다면 그 진정성을 보여줘야 됩니다. 왜 세월호 가족들이 찾아갔을 때 추상적으로는 함께하겠다, 돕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구체적인 법안에 들어가면 사사건건 시비를 걸고 방해를 하는 것입니까? 기권이 찬성입니까? 말로만 함께한다고 하면 그게 진정성이 있는 겁니까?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. 진정성이 있다면 이러한 부분들에 토를 달지 마시고 찬성으로 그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이번에 특검을 요청하는 내용의 핵심은 블랙박스에 해당되는 DVR이 조작됐다는 것입니다. 그 DVR은 우리가 사고의 원인을 밝힐 수 있고 그 선박에 있던 선원과 또 우리 가족들의 마지막 동선을 파악할 수 있는 마지막 우리의 조사에 대한 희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DVR이 무엇보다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해군이 수거한 DVR과 실제 DVR이 다르다는 점, 두 번째, 해군이 처리한 수중 영상에서는 잠금 장치가 변경되어 있었고 원본 파일이 아닌 재촬영된 영상으로 제출되어 과연 누구에 의해 조작되었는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또한 이 영상을 확인했을 때 그 주변부와 다른 섹터가 복사에 의해서 덮어쓰기가 되었으며 원래 발견됐을 때 영상은 20 몇 분에 해당되는데 나중에 검찰과 가족들에게 전달된 것은 10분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. 과연 이런 것들이 왜 생략되었는지, 그리고 그 여러 섹터가 마치 우리가 영화에서 옛날 영화를 보듯이 그 화면이 여러 가지가 겹치고 그 스크랩이 일어나서 알아볼 수 없는, 식별할 수 없는 그런 영상으로 우리 앞에 왔던 것입니다. 이것은 반드시 우리가 밝혀야 되는 것입니다.
선배 동료 여러분들께서 찬성과 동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